마지막 제 점수 맞추기?
네?
마지막 제 점수 맞추기?
오? 좋은데요? 이게 힌트를 드릴게요, 여러분. 스트라이크를 다 치시면은 핸디 포함 점수예요.
포함으로 가나요?
포함으로요?
그냥, 어, 그냥.
아, 그냥 포함 없이 다 치시면 이백이십이 점이거든요. 여기서 커버하시고 스트라이크를 치면 이백이 점, 그죠? 어, 근데 더블 치시고 커버하면 몰라요. 이제 뒤에 핀이 몇 개가 남는지 그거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자, 시작합니다, 여러분. 점수 맞춰주세요, 댓글로. 안녕. 안녕.
곧
아무도 예상 못했다.
한, 한 분 정도 계시겠다.
맞추는 거요?
네. 근데 여기서 제가 몇 개를 치냐잖아요.
음, 그쵸.
근데 하나는, 하나는 쳐야겠죠?
진짜 아무도 예상 못하겠다, 진짜.
하나는 쳐야겠죠?
못 맞추면 제 거예요.
전 백구십 점.
네.
뭐 맞춰주신 분이 계실까요?
어, 맞추신 분 계세요? 소리 지르세요. 와, 이거 진짜 예상도 못했다.
와, 축하드립니다.
칠구, 칠구가 나올 줄은 상상도 못했을 거예요.
음.
이제 막 이백이 점, 이백이십이 점, 이백, 이백십 몇 점 많을 겁니다.
맞아. 이백. 맞아요. 네.
두 번째 게임까지 마무리를 했는데 어떠셨나요, 분님?
어, 일단 처음 뵀는데 그래도 어색하지 않게 잘 리드해 주셔서 감사하고 덕분에 재밌게 친 것 같아요.
네. 아, 감사합니다. 제가 긴장했어요, 여러분. 와, 오히려 긴장을 해가지고 제가.
별로 근데 긴장 안 하신 것 같아요.
저요?
네.
아니에요. 저는 일단은 팬으로서 이제 제가 아마추어 시절에도 팬으로서 이제 계속 보, 보다가 이번에 이렇게 영상을 같이 찍게 됐는데 일단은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어, 너무 영광스럽고 기분이 좋아서 못 맞추신 거, 점수 맞추기 못 맞추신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두 분 맞추시면 주는 건데 한 분도 못 맞추면은 사인 볼 타올 두 개.
그나마 조금 근접한 점수로?
아, 아, 그렇게 드려야 되나요? 아, 아깝다. 하나 챙기려고 했는데.
뭐,
<laughs> 어, 일단은 두 분 추첨해서 드릴 거고요. 다음에 새로운 컨텐츠 가지고 한번 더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괜찮으시죠?
네, 알겠습니다.
연습을 또 많이 하고 계신다고 하니까 저도 연습을 안 할 수가 없네요. 계속 치료 안 받고 어, <laughs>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병원 좀 빨리 가시고요. 병원 다녀와서 뵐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어, 박인영 프로님 이제 투어 하겠죠? 어, 해야 돼요.
저 해야 돼요.
무조건 해야 됩니다.
네.
제이의 코로나 기수가 되기가 싫어요, 여러분. 어, 그렇기 때문에 투어를 해야 돼요. 어, 투어에서 좋은 모습을 기대를 해주시고, 어, 옆에 박인영 프로님도 응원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해야 돼요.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laughs> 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